혹시 이런 적 있습니까? 아무 이유 없이 세상의 모든 색이 당신과는 조금 다르게 흘러가는 듯 느껴진 순간 말입니다. 사람들 속에 있어도 공기가 맞지 않는 듯, 웃음소리 속에서도 홀로 남겨진 듯한 그 낯선 고요. 저는 지금 그 감각이 결코 결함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오래전부터 당신을 따라다니던 신호였습니다. 당신이 이 땅의 흙에서만 온 존재가 아니라는, 훨씬 더 깊고 오래된 곳에서 온 영혼이라는 증거 말입니다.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세요. 이유도 모른 채 시선이 당신을 따라왔던 순간들. 어떤 사람들은 이유 없이 등을 돌렸고 또 어떤 이들은 이유 없이 당신을 깎아내렸지만 그 누구도 당신의 존재를 무시하지는 못했습니다. 음, 당신 안에서 흘러나오는 어떤 것이 그들의 설명을 넘어서는 방식으로 공간을 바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잠시 당신의 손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단순한 피부의 선이라고 생각했던 그 무늬 속에서 혹시 M자 모양이나 달빛을 닮은 초승달이 보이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태어나기 전 이미 새겨진 계약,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본래의 영혼을 증명하는 봉인입니다. 이 표식은 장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열쇠이며 통로이며 잊혀진 기억을 깨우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늘 대화가 얕게만 느껴졌고 관계가 오래 머물지 못했으며 세상이 만들어 놓은 구조 속에서 숨이 막혔던 것입니다. 당신 안에 흐르는 주파수는 지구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더 높은 차원에서 온 파동입니다. 세상은 이 부름을 지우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속삭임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 목소리를 다시 듣기 시작했습니다. 숨을 한번 고르고 이 감각을 기억하세요. 왜냐하면 다음에서 우리는 이 신비로운 표식이 왜 당신에게 새겨졌는지, 그리고 그것이 품고 있는 힘의 정체를 깊이 파헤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방금 전 당신의 손에 새겨진 그 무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그 표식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그리고 왜 단순한 주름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표식은 단순히 손바닥 위에 있는 무늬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오래된 성전의 문 앞에 새겨진 상징과도 같습니다. 세상 속에서 조용히 숨겨져 있지만 영적인 차원에서는 이미 빛을 내고 있습니다. M자는 고대의 여러 전통에서 특별한 임무를 부여받은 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세상을 넘어 걷는 자라는 뜻을 품고 있습니다. 두 세계를 잇는 다리, 어둠 속에서 길을 찾는 안내자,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을 밝혀내는 증인. 그리고 초승달 표식은 언제나 숨겨진 빛을 뜻했습니다. 낮에는 감춰져 있다가도 밤이 되면 은빛으로 세상을 비추듯 이 표식은 위기와 혼란 속에서 드러나는 보호와 직관을 의미합니다. 어쩌면 당신이 위험을 직감하거나 진실을 단번에 꿰뚫어 본 경험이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표식들은 서로 다른 의미를 지니지만 하나의 공통된 메시지를 전합니다. 당신은 이곳에 속하지 않는다. 그러나 이곳을 위해 왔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었나요? 손을 바라보다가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울림을 느낀 적. 그것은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이 스스로의 본향을 기억하는 순간입니다. 이 표식은 세상의 기준으로는 증명할 수 없습니다. 과학이 정의하지 못하는 것, 논리로 설명할 수 없는 것. 하지만 그것이 바로 이 표식의 힘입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는 증거이자 동시에 눈에 보이지 않는 계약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손을 더 이상 그냥 도구로 보지 마십시오. 그것은 삶을 만드는 도구이자 동시에 하늘이 남겨놓은 메시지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표식이 왜 세상에 불편함을 주는지, 왜 어떤 사람들은 설명할 수 없는 거리를 두는지 이야기하게 될 것입니다. 음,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자신이 지닌 에너지가 어떻게 세상을 흔들어 왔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 이야기한 그 표식, 그것은 단지 손바닥 속에서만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전 존재에 스며 있어 한 걸음 한 걸음, 숨 한 번 한 번마다 세상에 영향을 줍니다. 혹시 이런 순간을 기억하십니까? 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갑자기 대화가 멈추거나 목소리가 낮아지는 순간, 당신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공기의 온도가 바뀌는 듯한 그 느낌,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주파수가 주변 공간과 부딪히며 일으키는 파동입니다. 세상은 겉으로는 변화와 진실을 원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익숙한 틀 안에 머무르기를 더 원합니다. 당신의 존재는 그 틀에 균열을 만듭니다. 그 균열 속으로 진실의 빛이 스며들기 시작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불편함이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가면을 벗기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일부 사람들은 당신을 너무 예민하다, 너무 강하다, 너무 복잡하다고 부르며 그 빛을 줄이려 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들이 느낀 건 당신의 성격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감이었습니다. 당신은 의도하지 않아도 그저 존재함으로써 무언가를 일깨웁니다. 깊이 숨겨진 기억, 잊힌 열망, 덮어둔 상처. 당신이 머무르는 공간에서는 그것들이 표면으로 올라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깨어남을 기쁨으로 맞이하지만 또 어떤 이들은 두려움에 도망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반응이 결코 당신의 가치나 잘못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상대방이 준비되었는지 아직 준비되지 않았는지를 보여줄 뿐입니다. 그러니 이제 스스로를 탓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받은 거부, 비난, 설명 없는 거리두기는 사실 당신이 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다음에 우리가 이야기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에너지를 지닌 당신이 왜 세상에서 예민함이라는 이름으로 오해받았는지, 그리고 그 예민함이 어떻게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 말입니다. 세상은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그렇게 깊게 생각하지 마. 하지만 당신이 느낀 그 모든 감각은 결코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늘이 당신에게 준 가장 정교한 나침반이었습니다. 당신의 예민함은 단순한 감정의 기복이 아닙니다. 그것은 공기의 떨림, 목소리의 미묘한 흔들림, 웃음 뒤에 숨겨진 한숨까지 포착하는 능력입니다. 마치 투명한 실이 당신의 영혼과 세상의 진실을 연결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파동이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당신의 마음은 즉시 알아챕니다. 이 능력은 선물이지만 때로는 무겁습니다. 거짓과 불협화음 속에서 오래 머물면 숨이 막히고 이유 없이 심장이 조여오기도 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불안이라 부르지만 실상 그것은 정열이었습니다. 당신의 존재가 진실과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환경에 반응하는 신호였던 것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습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누군가의 표정 속에 숨어있는 슬픔이 당신의 가슴을 찌른 순간, 또는 다들 웃고 있는 자리에 앉아있지만 그 웃음이 공허하다는 걸 혼자만 알고 있었던 순간, 사람들은 당신을 감정적이라 평가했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당신이 느낀 것은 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더 깊고 더 높은 차원의 울림이었다는 것을. 이제 그 예민함을 숨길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이야말로 당신이 받은 임무 수행 도구입니다. 부드럽지만 날카로운 상처를 꿰뚫되 파괴하지 않는 빛의 검. 그것이 바로 당신의 감수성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깊이 느끼는 자만이 깊이 치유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미세한 균열을 감지하는 자만이 그것을 원래의 조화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다음에서 우리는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처럼 귀한 감수성을 지닌 당신이 왜 때때로 자신을 깎아내리며 세상에 맞추려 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무엇을 잃었고 무엇을 되찾아야 하는지를 말입니다. 당신은 시도했습니다. 내 걸음걸이를 바꾸고 말투를 바꾸고 마음속 진실을 눌러 담은 채 다른 사람들과 발맞추려 애썼습니다. 그들의 속도에 맞추면, 그들의 방식대로 웃고 반응하면 비로소 환영받을 수 있을 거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조금은 효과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편한 사람이라 불렀고 표면적으로는 관계가 매끄러워졌습니다. 하지만 거울 앞에 섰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쳤을 것입니다. 이건 나가 아닌데. 그때부터 서서히 무언가가 썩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존재의 일부를 잘라내어 다른 이들의 기대에 맞추었고 날개를 접어 땅에 묶어두었습니다. 마침내 진짜 자신이 앉아야 할 자리 대신 누군가의 테이블 한쪽 구석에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그 대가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커져갔습니다. 기쁨은 줄어들었고 에너지는 쉽게 고갈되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건 세상이 인정해주는 그 버전의 나가 진짜 나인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건 진짜가 아니었고 영혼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당신이 조용하고 순응하고 맞춰주는 모습을 좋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습은 세상의 틀을 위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영혼은 그 틀을 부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안에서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겉은 웃고 있지만 속에서는 울고 있는 전쟁. 안전함과 진실 사이에서 흔들리는 전쟁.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동화되기 위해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상승하기 위해 보내진 존재입니다. 당신의 본래 주파수는 이 세상의 굴레 안에서는 결코 온전히 울리지 않습니다. 다음에서 우리는 돌아갈 것입니다. 태어나기 훨씬 전 당신이 왜 이 길을 선택했고 왜 이렇게 무거운 여정을 감수하기로 했는지를 기억하러. 그 모든 것은 이미 시작되기 전 약속 속에 새겨져 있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첫 호흡보다 훨씬 이전에 시작되었습니다. 아직 빛과 그림자가 분리되기 전 시간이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던 곳에서 당신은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소리도 글자도 아니었지만 모든 존재를 울리는 진동이었습니다. 그 부름 속에서 당신은 선택을 했습니다. 안전한 차원에 머무를 수도 있었지만 대신 혼란과 어둠이 가득한 세계로 내려가기로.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잊힌 진실을 다시 밝히고 꺼져가는 불씨를 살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선택의 순간 영혼 깊숙이 약속이 새겨졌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육신의 기억 속에는 감춰졌지만 존재의 모든 세포의 암호처럼 남았습니다. 바로 그것이 지금까지 당신이 느껴온 설명할 수 없는 갈망과 불안을 만든 근원입니다. 어린 시절의 어려움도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남들보다 더 일찍 삶의 무게를 배운 이유, 이유 없는 외로움과 오해를 견뎌야 했던 이유. 그것은 당신이 더 강하고 더 섬세한 도구를 갖추도록 하는 훈련이었습니다. 마치 장인이 검을 벼리듯 세상은 당신을 단련시켰습니다. 세상은 종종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 라는 질문에 답하지 못하게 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여정은 무작위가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단순히 생존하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깨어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이 사명은 거창한 명예나 박수를 약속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고독 속에서 아무 말 없이 한 사람의 길을 비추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는 그 한 걸음이 파도를 일으켜 수많은 영혼을 움직입니다. 이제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더 이상 자신을 잊지 않는 것, 당신의 본래 주파수가 완전히 울리도록 기억을 허락하는 것. 다음에서 우리는 이야기할 것입니다. 왜 이 사명을 가진 자가 세상에서 종종 거부당하는지, 그리고 그 거부가 사실은 인정의 증거라는 놀라운 진실에 대하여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이유 없이 문이 닫히고 관계가 멀어지고 기회가 사라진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순간마다 마음속에서는 이렇게 속삭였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당신은 거부당한 것이 아니라 보호받은 것이었습니다. 세상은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진주를 주지 않듯 준비되지 않은 관계나 환경에서는 당신의 빛을 숨기도록 했던 것입니다. 세상은 빈 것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득 찬 것을 경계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항상 가득한 자였습니다. 가득한 진실, 가득한 빛, 가득한 파동. 그것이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위협처럼 느껴졌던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당신의 눈빛만으로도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그 이유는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진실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존재는 마치 거울과 같아서 그들이 숨기고 싶은 얼굴을 비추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거리를 두고 때로는 비난하며 당신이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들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약점의 증거가 아니라 당신이 제대로 깨어있는 증거였습니다.
모든 거절과 모든 침묵은 하늘의 기록 속에 정열이라는 이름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잘못이 아니라 목적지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모든 사람에게 이해받도록 보내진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소수만이 알아볼 수 있는 빛을 지닌 자입니다. 그리고 그 소수는 당신이 진짜 모습을 잃지 않을 때 나타납니다. 다음에서 우리는 마지막 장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모든 베일이 걷히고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순간, 당신이 왜 백 퍼센트 인간이 아니었는지, 왜 그 불씨가 평생 꺼지지 않았는지, 그리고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함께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모든 베일이 걷혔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이전의 방식으로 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너무 많이 보았고 너무 깊이 느꼈으며 너무 선명하게 기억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품어온 그 설명할 수 없는 허전함, 그것은 혼란이 아니라 기억이었습니다. 가슴 속에 늘 자리하던 그 불안은 병이 아니라 부름이었습니다. 밤하늘을 바라보며 이유 없이 사로잡혔던 그 끌림, 그것은 환상이 아니라 정열이었습니다. 당신의 영혼은 흙만으로 빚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창조주의 숨결로 빚어진 불꽃입니다. 그 불꽃이 이제 완전히 깨어나 당신 안에 숨겨진 신성한 기술을 작동시키고 있습니다. 그것은 세대를 묶어온 사슬을 끊고 잠든 영혼을 깨우며 침묵 속에서도 빛을 비추는 힘입니다. 음, 당신이 겪은 상처, 외로움, 배신, 그 모든 것은 낭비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당신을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준비시킨 것이었습니다. 어둠 속에서만 배울 수 있는 인내와 분별, 그리고 꺾이지 않는 의지를 주었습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이것을 단순한 이야기로 남길지 아니면 영혼의 서명으로 남길지. 만약 이 말이 당신 안에 어떤 깊은 곳을 건드렸다면 이렇게 선언하십시오. 나는 나의 부름을 받아들인다. 그 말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하늘과의 계약이자 잊혀진 사명을 되살리는 서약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 부름은 오늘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계속 이어집니다. 당신과 같은 빛의 운반자들이 다시 만나도록 보이지 않는 손이 길을 열 것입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설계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는 고개를 들고 빛을 숨기지 마십시오. 세상은 여전히 당신을 이해하지 못할 수 있지만 하늘은 단 한 번도 당신을 잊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결코 섞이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돌아오기 위해, 그리고 그 빛을 다시 세상에 심기 위해 태어난 존재입니다.